뭐 하십니까, 들? 또 폰만 보나?
저 재미없다, 안 본다.
오늘의 콘텐츠는 부모님과 휴대폰 바꿔 살기야. 자, 그래.
휴대폰을 바꾼다고?
잠깐만, 잠깐만.
빠이 해보라.
<laughs>
자, 네가 이거, 아빠 이거.
아빠 핸드폰 가지고 뭐 하라고? 이걸로 내가 뭘 하는데?
그럼 나는 이거 니 이거 뭐 어찌하라고? 이거 뭘 찾았는데?
니 옛날에 갤럭시 써봤지?
진짜 5, 6년 전에?
그럼 됐네. 아빠는 태어나서 아이폰 지금 처음이시다. 아빠 아이폰이 뭔지 알아요?
내 폰.
부모님 핸드폰 특 가족 케이스.
아, 카드 지갑.
이거 아냐고 이거. 난 이거 진짜 싫어하거든. 불편해서.
아이고 차도 너말아 이게 나를 공포영화 찍는 줄 알았다. 이게 뭐고 지금 뭐, 무슨 귀신이 왔다 이거 뭐지?
왜?
깜짝 놀랐다. 이게 뭐고?
아빠 배경화면 깜짝 놀랐네. 무서워서 쳐다보고 계신다 얘가.
또 우리 중생을 구해주는 게 관세보살이거든. 그래서 내가 존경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아니 그럼 모시면 좀 제대로 모셔야지. 이 봐봐, 이거 얼굴 가렸어. 오빠 때문에.
아니 근데 이거 어째 여는데 이거
이거 이렇게 밀면 돼요.
어째 끄는데 이거 뭐지 이거 이상하게 돼붙다.
뭘 거요?
이건 어째 여는데 이거는
여는 거 이렇게 열고 그냥 여기서 나가면 돼요.
나가리 어디로 나가는데?
<laughs>
카톡이 468이다. 이거 봐봐라. <laughs> 468이다 자게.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백그라운드 이거 봐봐, 봐봐. 이렇게 쌓여있으니까 아빠 핸드폰이 맨날 느려진다 뭐다 하지.
와, 이거 짜릿.
그거 짜릿.
이제 아빠 다시 어플 못 켜신다 이제.
<laughs>
에이 그래서 안 된디.
아니 뭐 아빠 폰으로 할게. 아빠 뭐 은행 어플 말고는 깔려있는 게 없는데?
아니 난 궁금한 게 왜 이렇게 뜨문뜨문 있는 거야? 왜 이렇게 얼굴 가리시냐? 밑으로 내리든가. 얘는 또 왜 이렇게 세 개 여기 놔둔 거야? 얘는 왜 여기 하나 지워서 놔둔 거야? <laughs> 얘 세 명은 왜 여기 있는 거야?
아, 진짜 이해할 수가 없다. 봐봐, 나는 깔끔한 정리 있잖아. 봐봐. 딱 나는 폴더별대로.
이제 잘 보내주고 뭐 하고 하면 많어. 액정이 딱 깨지가지고 뭐 잘 안 보이는데 이거 뭐 액정 다 깨지가지고 뭐 이래.
아빠 그 유리 조심해. 그 유리가루 떨어져서 비일 수도 있거든.
아, 나 진짜 가지가지 한다 진짜. 이거는 무기지 그나마.
자, 여기 여러분들 배고프실 겁니다. 그래서 바로 점심 먹는 시간을 가질 건데 오늘의 점심은 게임으로 결정하겠습니다.
아빠는 유진이의 아이폰과 한 팀, 유진이는 아빠의 갤럭시와 한 팀. 서로 지금부터 알람을 맞춘 뒤에 먼저 알람이 울리는 쪽이 승리하게 되겠습니다.
자, 유진 생각에는 누가 먼저 울릴 것 같아요?
나 뭔가 얘가 내 폰이 더 빨리 올릴 것 같은데?
아이고 그래도 갤럭시지. 근데 지금 액정도 다 깨지가지고 뭐 소리 듣기겠나 이거.
아니 그건 상관없지.
아, 액정이 깨져서 알람도 늦게 울릴 것이다.
그래.
오케이, 자, 여기다 폰 올려놓으세요. 딱. 자, 먼저 화면이 켜지는 쪽이 승리예요. 자, 과연 누가 승리할 것인지.
당연히 진짜.
두근거린다.
아싸!
잠깐만. 아, 잠깐만.
야, 아이폰이 먼저 울렸다.
근데 내가 좋아야 될 게 알잖아.
아빠 승리!
아, 진짜! 뭐야!
근데 간발의 차였다.
아, 내 폰 좋잖아.
아이폰이 한순간 먼저 울리네.
그니까 나 진 거네, 그러면?
네가 졌다.
아, 뭐야.
기분이 좋다.
<laughs> 자, 그래서 아빠는 오늘 점심 때 먹고 싶은 걸 먹을 수 있습니다.
아, 그래.
예, 뭘로 드시겠어요?
짜장면.
짜장면!
짜장면.
<laughs> 자, 그러면 승자인 아빠의 뜻대로 짜장면 시키겠습니다. 맛있어요? 야, 역시 승자답게 좋아하는 음식 맛있게 먹는 모습.
맛있네.
근데 패배자인 얘도 겁나 맛있게 먹는데.
아, 이거 나 원래 떡볶이 먹고 싶었거든? 개 맛있네? 짜장면도.
<laughs>
알아.
자, 오늘 서로 가진 각자의 폰으로 셀카 한번 찍어봅시다.
셀카? 싹 내 사진 찍어서 아빠 배경화면 해놔야지.
아빠도 셀카 한번 찍어보세요. 아이폰이 또 뭐 카메라 잘 나오기로 유명하거든요.
진짜.
아, 맞네. 아빠 카메라 어플 같은 거 따로 없으시죠? 내가 기본 카메라로 찍어야 돼, 그냥? 아! 나는 여기 진짜 좋은 어플 되게 많아. 이거 하면 아빠 진짜 잘생기게 나올걸요?
한번 찍어보세요. 자, 유진이도 한번 찍어보세요.
근데 나쁘지 않아.
보자. 해봐라.
근데?
입 뭔데? 아, 극혐.
아!
아, 입술. 아, 모다피 극혐.
내 맘이다.
아니, 입술은 꼭 그렇게 해야 돼?
응, 내 맘이다. <laughs> 아, 꼬로!
씨. 저분은 뭐지? 자, 사진들 좀 찍었나요?
예.
유진이 찍은 거 보자.
약간 근데 좀
아, 입술이, 아, 모다피. 진짜. 아빠 찍은 것도 한번 봅시다.
아이가.
지금 셀카로 찍은 그 사진을 그 휴대폰 카톡 프사로 설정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카톡에? 아빠 카톡 프사에 내 사진을 올리라고? 그러면 내 카톡 프사에 아빠 사진 올린다고?
니가. <laughs> 아니, 왜냐면 오늘 하루 동안 서로의 폰이잖아.
안 된다. 부산 근육맨 뭐냐고?
어?
<laughs> 부산 근육맨. 자, 아빠 프사를 좀 구경해볼까요?
어? 역시 중년 국룰 등산 무조건 행복이어라.
아, 프사트.
자, 여기서 이제 정유진 부사로 바꾸겠습니다.
아, 부산 근육맨.
부산 근육맨.
<laughs> 부산 근육맨 이렇다고.
자, 아빠도 한번 봅시다. 유진이 보정 진짜 오지게
이 누군데?
<laughs> 뭘 보정을 해?
들어갔네. 아니, 이게 노보정이라고?
이거 진짜 보정 안 했다. 이거 진짜 보정 안 했다.
와, 이 진짜 양심도 없다.
아니, 조명빨이라고.
진짜 이제.
아, 입술, 아, 모다피. 자, 보자. 유진. 아!
내 친구도 전화 올 것 같은데? 해킹 당했냐고?
와, 생판 모르는 웬 중년 아저씨가.
어머, 이게 뭐야? 어머, 이게 뭐야?
아, 정말 충격적이네요. 야, 약간 만족하시는 것 같은데? <laughs> 자, 여러분 어느새 저녁 시간이 찾아왔습니다.
저녁은 각자 휴대폰의 인공지능에게 추천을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갤럭시는 빅스비, 아이폰은 시리 한번 추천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빠는 혹시 시리랑 빅스비가 뭔지 알고 계세요?
응? 응?
물어봐 주셔서 감사합니다.
니한테 이야기 안 했다.
자, 그래서 저녁 메뉴 추천 좀 해줘 정도면 되겠습니다.
Hi 빅스비, 저녁 메뉴 추천해줘.
오늘은 지글지글 철판 요리가 어떨까요?
<laughs> 철판 소리까지 나.
안 먹고 싶다.
철판 요리 당첨! 자, 이제는 아빠 차례인데 지금 아빠 지금 표정이 너무 들떠있어. 본인도 한번 해보고 싶어서.
처음 해봐서 근질근질하다 지금.
시리야, 시리야, 메뉴 추천해줘.
죄송하지만 말씀하신 정보를 찾을.
시리야, 저녁 메뉴 추천해줘.
아우 시리야.
아, 시리 별로다. 아, 정유진 이거 아이폰 시리가 빅스비한테 좀 밀리는데요.
아, 기다려봐요. 시리야, 저녁 뭐 먹을까?
죄송하지만
시키고.
<laughs>
시리야, 시리야, 시리야.
담백하지가 않다, 애가.
아니, 상태가 좀 안 좋네. 아, 역시.
빅스비가.
인공지능은 빅스비가 또 한국인에 좀 맞네. 아, 그러면은 아빠도 빅스비한테 한번 추천받는 걸로 합시다.
Hi 빅스비, 저녁 메뉴 추천해줘.
한국인은 박씨, 한식이라면 언제나 성공이죠.
오.
그러면 한식집 좀 찾아줘. Hi 빅스비, 한식 음식 뭐 물까?
이거는 AI가 아니라 나도 못 알아듣겠다. 무슨 말이지?
오늘 한식 중에서 뭘 먹을 생각이에요?
나는 된장이나 청국장 같은 거 있으면 좋겠다.
응. 된장류. 오케이, 한번 가봅시다.
좋지.
지금 철판 요리집 다 찾아봤는데 전부 술집밖에 없더라고요. 난 집에 가서 배달을 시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빠는 한식 중에 또 청국장을 선택하셨습니다. 맛있어요? 아, 근데 아빠는 오늘 뭐 점심에는 먹고 싶은 짜장면, 저녁에도 좋아하는 한식, 오늘 뭐 휴대폰 덕에 오늘, 야,
역시 빅스비.
오늘 딸이랑 휴대폰 바꿔갖고 살아보니까 좀 어때요?
힘들다.
왜? 뭐가 제일 힘든데?
여는 것도 힘들지만은 네이버 같은 것도 찾아보려고 하고 사진도 찍어보려고 하는데도 그것도 열어가지고 지 옆으로 제끼고 이래야 돼.
응.
그러니까 와, 근데
유진이도 지금 카톡 보고 싶어갖고 난리던데. 아빠는 평소에 뭐 카톡 오는 사람 뭐 없죠?
있지.
누구?
아들.
가족들.
가족들 말고는 없다.
오늘 유진이 폰 갖고 뭐 했는데요?
아무것도 안 했다. 사진만 찍었다. 사진만 지금 한 여러 장 찍고.
아빠는 평소에 이제 TV를 주로 많이 보는 편이니까 휴대폰을 많이 안 보는 편이잖아.
응.
그러니까 아빠보다도 실은 이제 휴대폰을 많이 쓰는 유진이가 요번 챌린지 동안 엄청 불편할 기라.
나는 괜찮다.
네, 저는 철판 콩나물 불고기를 시켰고요. 이거 철판 요리니까. 근데 아쉽다. 진짜 그 철판 요리처럼 이렇게 막 자글자글 구워 먹으면 맛있었을 텐데 이렇게.
배달로밖에 못 먹네요. 맛있다. 오늘 핸드폰을 바꾸니까 제일 큰 느낀 점은 내 핸드폰이 아니니까 익숙하지가 않으니까 조작하기가 진짜 너무 불편해요.
뭐, 아니 뭐 없어. 들킬 게 없어. 내가 뭐 잘못한 건 없는데.
그 핸드폰 안에 나의 모든 정보나 나의 개인적인 것들이 담겨져 있으니까 나랑 조금만 떨어져 있다는 것만으로도 사실 좀 불안한 감이 없지 않나.
솔직히 연락 올 때도 없어. 전화나 카톡이 오지도 않아. 근데 너무 불안해.
노래도 못 듣고 카톡도 못하고 아무것도 못해. 아무것도 진짜. 그냥 빨리 오늘 하루가 지나서 제 핸드폰을 다시 되찾고 싶습니다. 맛있다. 나 저기 아까 서울대 입구 지나가다가 좀 창피해 죽는 줄 알았다. 아니 아까 영모 삼촌이 전화 왔었거든요.
왜?
근데 이게 벨소리가 켜져 있었나 봐.
응.
아빠 벨소리.
<laughs> 뭐야? 뭔데 이거?
아, 나 옆에 다 쳐다보는 거야. <laughs> 깜짝 놀랐다 진짜.
벨소리가 생각보다 웃긴. 카드가 너무 많아.
카드가 너무 많아.
카드 무게랑 휴대폰 무게랑 거의 비슷하거든. 어머, 뭔데?
뭐야?
뭐.
전화 벨소리가 니 벨소리는 뭔데 이게 또?
이거 내 친구들 내가 받으면 안 돼?
안 되지.
여보세요?
여보세요?
예, 누구십?
저 유진이 친구인데 유진이 핸드폰 아세요?
아니, 오늘 지금 이거 지금 제 폰인데 혹시 퍼스 한번 안 봤습니까?
네, 봤는데 유진이
아니 그래, 이거 내 폰이라고, 예, 지금은 내 폰이라고.
나 이제 하면 안 되냐?
어?
하면 안 돼?
아, 니 폰이 아니잖아 지금. 일단 아빠 통화 중이잖아.
누굴 찾습니까, 그런데?
유진이 프사가 바뀌어가지고 전화한 거거든요.
예, 오늘부터는 제 폰입니다.
<laughs> 오늘부터?
예. 앞으로 뭐 전화하고 할 때 얼굴 제 보고 단지 전화해 주세요.
네.
들어가십시오.
갑자기 공손해.
이거 내가 오해 얘기라도 좀 해야 되지 않아? 솔직히?
이 폰으로 하세요.
나 제 번호 모르는데.
야, 그건 뭐 친한 사람 아니네.
아니.
<laughs> 제껴야겠네.
이거 근데 친구한테 그럼 카톡 하나 보내자.
어. 아이, 안 돼, 내.
<laughs>
유진이 폰에는 뭐 아빠가 좀 못 보던 거 없나?
뭐 희한한 것도 다 있고 내가 모르는 것도 많다 이 보기에는. 장터 이거는 뭐고?
물건 구입하고 그런
아, 물건 거기가 그런 거가.
거.
뭐고?
야, 이거 뭐고?
이거 내가 확인하면 안 돼?
아니야, 뭐 됐어. 이거 어차피 아빠 폰인데 뭐. 아빠 이거 인스타그램 뭔지 알아요?
인스타에 뭐고 안에 사진 뭐 들어있는 거 뭐 알람 뜨는 거 아이가?
이게 이제 SNS라.
아, 이게 SNS가 이게.
남들 막 사진도 보고 할 수 있는 거라.
아, 진짜.
유진이가 한번 볼까?
내 거 왜?
이 유진이 사진들이다.
뭐고 이거 뭐고 이거? 이 고기라고 쑥 들어가뿐노.
야, 이거는 또 뭐, 이거 뭐, 지금 움직이고, 이거.
야, 아빠가 SNS의 개념에 대해서 진짜 한 개도 모르고 있었구나.
아, 모르지, 내가 몰라고. 이게 이제 옷 같은 거 이런 것도 이제 패션도 하고 이런 거 보는 거지는가 봐.
이렇게 홍보하는 거지, 본인도.
아, 희한하네, 좀. 세상 참 좋다.
갑자기 웬 운동? 왜 아빠랑 놀지 왜?
아빠가 저 튀어보는데 뭐 노냐? 내 핸드폰도 없는데. 왜 아빠 핸드폰 뭐 노래 같은 거 없나? 나는 음악 플랫폼만 쓰니까 그거 말고는 뭐 노래가 어디 있는지 정확히 몰랐거든?
아빠는 뮤직 MP3 뭐 이런 데 들어있을걸?
아, 여기 있네.
뭐 좋은 거 틀어봐라. 뭔데 이거?
법구경 중에서 뭐? 명심보감.
아니 불경을.
약간 템포 맞춰볼게. 아, oh my god. 힘 쫙 빠지는데? 아, 신나는 음악 없나? 아, 진짜. 아, 진짜 이거밖에 없어, 노래가? 아, 좀 템포 조금 빠른 거 없나? 기다려봐. 이거 약간 괜찮을 것 같다.
수리수리 마술이 나왔는데.
<laughs> 아빠가 많이 듣는 거네.
마성의 휴대폰.
약간 이거로 들을게. 조금 힘난다.
자, 오늘 하루가 무사히 지나갔습니다. 이제 휴대폰을 다시 바꾸셔도 됩니다.
바꿔도 돼? 후사부터 바꾸자. 후사부터 바꾸자.
아빠 굉장히 만족스러워 하시네요.
다 역시 내 키다. 다.
유진이 일단 받자마자.
말 걸지 마라. 내 지금 할 거 많다. 진짜 너무 불편하다. 이게 처음에는 아무 생각 없었거든. 약간 내 개인정보라든가 나의 모든 것이 담겨 있잖아. 이게 남의 손에 있다는 것만으로도 그냥 괜히 기분이 이상한 거잖아.
하도 너 말하지 마라. 나는 니거 들고 있으면서 내가 뭘 볼 수 있는 게 네이버 찾는 거하고 사진 몇 장 보는 거. 아까 뭐 있는 거 두 가지도 못하고.
근데 아빠 어차피 핸드폰은 뭐 하는 거 없더만. 아빠 핸드폰 깨끗하게 정리만 해놨어요. 아빠 보면 이제 핸드폰 좀 빨리 낼 거야. 용량 정리해가지고.
억수로 많이 그 해란 거 안 본 거. 뭐 하는 거, 아, 뭐니.
아, 문자 같은 거. 아빠 좀 없애주지 다 보고. 내가 한 800 몇 개 다 주고 가주지.
근데 문자는 다 보냈어. 다 없앴어요, 내가.
어, 진짜 없앴네. 아빠 이거 진짜 다 눌렀어요?
내가 하나하나 다 눌리가지고 없앴다.
아니, 그 왜 그렇게?
봐봐. 아, 진짜 하나도 없어졌어. <laughs> 어떡해. 진짜 감동이다.
야.
그렇다고?
우리들 깨끗하게 해주려고 나도 했다. 노력했다.
<laughs>
800몇 개 이게 지금 눌리 손가락이 물주색이라도 지금.
아니, 모두 이렇게 되는데?
어디?
<laughs> 모두 이렇게 되는데?
되나?
안 돼!